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일 타이투데이입니다. 태국이 이번 달 말부터 이 개월여간 반반플러스란 국내 경제 활성화 프로젝트를 실시합니다. 십육 세 이상이면 하루 구천 원씩 최대 십만 원 정도까지 지원되는데요. 한국의 민생지원금과 무척 닮았습니다. 사용기한과 중소상공업체 위주로 사용처를 정하는 것도 비슷하고요. 돈이 돌게 해 서민 경기를 부양한다는 점도 같은 취지입니다. 하지만 한국처럼 직접 현금을 주지는 않습니다. 등록을 한 해당 업체에서 소비를 해야 절반 할인받는 구조입니다. 수혜 대상도 소득을 따져 구분하지도 않습니다. 정부 지원금이 물건을 사야 할인할 때 쓰이므로 즉각적인 소비를 유발하는 건 분명합니다. 디지털 앱을 써야 지급되고 소비 여력이 전혀 없다면 무용지물입니다. 총 예산 이조 원 규모로 이천만 명을 대상으로 하는 반반플러스는 소비 위축 장기화를 우려한 정책입니다. 관광산업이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가 넘는 태국은 현재 관광 비수기를 지나며 경기 둔화, 가계부채 증가, 미국 통상 압력에 따른 수출 부진 등을 겪고 있습니다. 반반플러스가 태국 관광 춘궁기를 견디고 경기 회복의 마중물이 될지 주목됩니다.